잔챙이는 상대하고 싶지 않아.
항복하지 그래? 이건 몰랐지? 일어서거라.
나만의 방식을 슬슬 끝내볼게. 일격이 꿰뚫어주지.
다!
공포는 지배를 하지.
별의 조각이 되어 밤하늘 속으로. 오늘도 행운이 따른다고 했어요. 어라라? 알겠다, 오버. 무너져 내려라. 두 번 다시 일어나지 못하도록. 맡겨두라고. 핫! 자비로운 레코스시여, 우리 굽어 살피소서.
실력 차이를 보여주지! 오예!
항복하지 그래? 청장 권한으로 명령한다. 최대 출력으로 공격하라!
가볍게 한번 놀아줄게. 따라와!
잘 봐줘. 내 손으로 미래를 만들. 가자.
엄호하겠다. 폴리티아를 위해. 권한 요청 모두 승인. Limit 해제. 돌격! 행운이 따를 거예요. 여신이여.
슬슬 항복하는 건 어때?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네 목숨 따위 그저 스쳐가는 잔상일 뿐이야.
출동 완료. 비장의 무기를 보여주지. 이 몸을 존경하게 될 거다. 구원의 빛이여.
나만의 방식을 보여주지. 기동병기 시스템 접수! 가자, 지크프리드.
폴리티아를 위해. 차! 혓! 오늘도 행운이 따른다고 했어요. 핫!
목숨이 여러 개인 모양이야.
다! 항복하지 그래? 청장 권한으로 명령한다. 최대 출력으로 공격하라!
불가능에 도전해보자고.
맡겨두라고!
공포는 지배를 하지.
행운이 따를 거예요. 핫!
가볍게 한번 놀아줄게.
항복하지 그래? 핫!
보관, 다음 임무 장소는 어디지?